그러면 이제 지금 이거는 예, 성왕이 죽고 강왕이 즉위한 시기니까 서주시대의 일들이란 말이죠. 서주시대의 일이고, 서주시대에는 만약 점치는 것이라고 하면 서주시대, 서주시대의 정목술이라는 게 거북점이거나 그 다음에 시초일 텐데, 하도라는 것을 가지고 점을 친다라는 게 하도를 점치는 도구로 쓴다라는 말은 하도는 거북은 아닐 거고요. 옥이잖아요. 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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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옥인데 이거는 칼이고 뭐 이런 건데 이게 적절한가? 라는 질문들이 제기돼요. 반고가 이렇게 말한 것에 대해서. 그래서 새로운 해석이 나오는데 이 해석이 천명이에요. 천명을 받은 부적 또는 상스러운 부서, 부서이다. 천명을 받는 부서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왜 이들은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이들이 천명을 받는 상스러운 징표로서 하도 또는 낙서일 수 있는 것은 일단 이, 이 문장에 나오는 보물들이라는 것들의 재질을 한번 보자. 재질을. 그러니까 이 재질을, 이거는 적도잖아요. 적도라는 것을 붉은색의 칼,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붉은색의 칼이잖아요. 붉은색의 칼인데 이것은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성홍색적 옥도 그랬어요. 도라는 말은 칠하다 이다잖아요. 칠한 것. 칠에서 어떻게 이루어졌냐면 붉은색, 홍색, 음, 홍색, 홍색, 옥도. 이게 이제 옛날 추석에 나오는 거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붉은색으로 치루어서 칠을, 칠을 해서 만든 옥으로 된 칼. 그럼 이제 이 도라는 걸 생각해 보면 도라는 것은 과도, 식도 그렇잖아요. 칼인데 과도나 식도 그러면 길이가 짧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 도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 이 정도 길이. 그래서 화폐로도 사용되었어요. 짧은 거. 그런데 이제 우리는 검 그러잖아요. 검은 일 미터 뭐 이렇게 되면 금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을 우리는 아, 검 그래요. 그럼 이제 옥으로 만든 칼이다. 이게 이제 적동을 그렇고, 대훈이라는 것도 선왕의 가르침을 새긴, 선왕의 가르침을, 가르침을 새긴 옥, 기, 이렇게 했어요. 옥으로 만든 그릇. 저번에 이제 예약할 때 기가, 소치나 기라는 것은 계약서입이나 선왕의 훈계나 이런 걸 그 새겨 넣는다고 그랬잖아요. 옥기다. 그 다음에 홍벽이라는 것도, 이 홍벽, 이 대운 얘기했고, 홍벽이라는 건 커다란 둥근 옥이라고 얘기해요. 그 다음에 완이라는 것은, 완이라는 것은 위에는, 위는, 위는 둥글고 아래는 네모진 그러한 옥규라고 얘기해요. 옥규. 규라는 것은 뭐, 그, 해시계, 해그림자를 재는 시계를 규라고 그러잖아요. 규. 이 규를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이제 동쪽 회랑에 있던, 있다란 대옥은 푸른색의, 푸른색의 에, 아름다운 옥, 청색의 옥. 이옥이라는 것은 이자가 원래 이렇게 이런 게 이자거든요. 이거 평평한 거, 평평한 거. 그러니까 널찍하고 널찍한 면적의 아름다운 옥. 천구라는 것은 둥근 형태의 아름다운 옥. 자, 다 옥이네요. 중국인 옥 좋아하죠. 중국인들 옥을 아주 좋아하죠. 자, 그러면 왕의 즉위식에서 동쪽 회랑과 서쪽 회랑에 진설된 보물이라는 것이 재료를, 재질을 봤더니만 모두 다 옥이더라. 그래서 이 옥이라는 것을 비옥, 이렇게 비보, 숨겨진 보물, 이렇게 표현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옥석유이더라. 그러니까 이 옥석유를 어떻게 볼 거냐? 그러면 결국은 다들 옥이었는데 하도만 뜰렁 옥이 아니라고 말하는 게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하도 역시 옥석유일 것이다.
하도도, 하도도 옥석류, 하도 역시 옥으로 되었거나 돌로 된 종류의 어떤 보물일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 이제 그러면 좋아. 하도를 옥으로 된 어떤 보물이라고 하면 이 하도를 뭐라고 봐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 여전히 남았죠. 그래서 이러한 것에 대해서 남송시대 유염이라는 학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천구, 아까 그 동, 동서 회랑에 있던 천구옥, 옥이다. 천구옥이야. 그 다음에 하도이 여천구병렬, 하도와 더불어서 천구가 나란히 나란히 나열되어 있네요. 그래서 개, 옥지, 유문자, 야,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면 자, 유염이라는 사람은 남송시대 인물인데 천구가 옥으로 되어 있어요. 하도는 옥으로 된 천구와 더불어 나란히 진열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하도는 옥 중에 어떤 무늬가 있는 것이 일 거예요 라고 해석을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진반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진반이라는 사람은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의 근대학자예요. 의고파, 그러니까 에, 그, 그 강유위, 에, 에, 고힐강 뭐 이런 사람들처럼 비판적으로 해서 실증주의를 해보자 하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데, 진반 역시 그렇게 얘기하죠. 진반은 청구여 보석, 고여 하도 병렬, 유차 보석, 개유물리, 사문비문, 사도비도, 제가식, 불가식지, 간 그랬네요. 청구 또한 보석이고, 그러므로 청구는 하도와 나란히 진설되었는데 차류 보석, 이러한 종류의 보석은 개유물리 문양이 있어요. 그런데 그 문양은 문자 같기도 하지만 문자가 아니고 그림 같지만 그림이 아니니 알 듯 말 듯 한 것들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진반은 이러한 옥석은 자연적 문양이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게 문양이 문자 같기도 하고 그림 같기도 하고 알 듯 말 듯 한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유형과 진반이 이 하도를 옥인데 어떤 문양이 있는 것이고 이 문양은 문자 같기도 하고 그림 같기도 한데 알 듯 모를 듯 하다라고 하는 것은 근거가 있어요. 이러한 근거는 장식물들, 그러니까 중국 여행을 하거나 하면 이러한 문자인 듯 그림인 듯한 보석 옥을 담장이나 집의 장식물로 쭉 사용하는 것을 지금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지금 우리가 우리 집에, 집 안에 정원 담장을 꾸밀 때, 우리 집 가구 또는 장식물을 쓸 때 문자인 듯 그림인 듯 한 보석을 진설해 놓듯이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에, 이와 달리 천명의 부서라고 이제 해석하는 입장이 나타나는데 이 내용을 좀 더 보고 얘기할게요. 논어 자한편에 자왈 봉조부지하고 하불출도하니 오이부 오이의부. 공자가 말하기를 봉황새도 이르지 않고 하수에서 도가 나오지도 않으니 나는 이제 그만 끝인가 보다 라고 말했어요. 이에 대해서 공안국은 다음과 같이 주석합니다. 성인 수명적 봉조지 하출도 영무차서 오이부자 <clears throat> 상부덕견야. 공안국의 주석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인이 천명을 받으면 봉황이 이르고 하수에서는 도를 내는데, 도를, 그러니까 하도죠. 도를 내는데, 그런데 지금 이와 같은 상스러움이 없으니 나는 그만 끝인가 보다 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상심하여 이것들을 보지 못한 것을 상심하여 한 말이다 라고 공안국이 주석하는데, 이 주석은 하도와 낙서를 천명을 받는 것, 이렇게 해석한 거죠. 자, 이런 해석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사기 공자 세가에서 말하기를 공자왈 하불출도 락불출서 오이구 논어 자한편하고 거의 같은 내용인데 낙불출서가 들어가 있죠. 요게 한 구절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에, 공자 세가는 논어의 내용에다가 몇 가지 내용을 덧붙여서 얘기했는데 공자 논어가 더 맞겠죠. 공자는 하불출도라는 말만 했지 낙불출서는 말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자 세가에서는 말했다고 이 구절이 더 넣어서 말한 거죠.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낙서라고 말할 때 이 낙서를 여기다 집어넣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 제가 보기에는 공자 지가 뭔데 하도 안 보인다. 내가 끝인가 보다. 난 끝났나 보다. 이렇게 말해. 공자 지가 뭔데. 그러면 공자 지가 천명을 받아서 왕이 되려고 했더네. 이 말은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잖아? 그쵸? 어우, 훌륭한데?
예를 벗어났는데.
그렇죠. 예를 벗어났죠. 아무리 봐도 공자는 논에 오백 년 후에 새로운 성이 나타나고 어쩌고저쩌고 이런 내용 나오죠. 자기가 왕이 되고 싶었던 모양이지. 자, 어쨌든 다시 또 봅니다. 묵자에도 하도를 부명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묵자, 비공하, 적조, 현규, 강, 주지, 기사, 왈, 천명문왕, 벌은 유구, 태전, 레병, 하출, 녹도, 지출, 승황. 이 문장 좀 써봅시다. <clears throat> 이 문장 좀 써서 말해봅시다. 승, 황. 자, 봅시다. 묵자 비공편 하에 나오죠. 붉은 새가, 붉은 새 적조가 규를 물고 주나라 기산의 사당에 내려앉았어요. 그러고 나서 왈 말하기를 하늘이 문왕에게 명하기를 은나라를 벌하여 나라를 소유하라 라고 말했다. 그래서 은나라 문왕의 그 장군 태진이 군대를 일으켜오니 항 하수에서 녹색의 도상이 나왔고 땅에서는 승황 네 마리의 에, 말이 끄는 뭐 수레가 나타났다. 이 말이죠. 그러면 자, 여기서도 우리는 예, 보면 천명 이 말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하, 도. 근데 이제 녹도라는 게 문제죠. 하출록도. 어, 푸른빛 옥을 띠는 도가 나왔다. 그러면 다시 하도는 은나라를 멸망시키고 천하를 소유해, 그 나라를 소유해라는 천명을 이제 내려주는 방식들 안에서 붉은 새가 나타나서 말을 하고, 하수에서는 녹도가 나오고 땅에서는 성황이 나타나는 길상이거나 그러한 상징으로서의 하도인 것이죠. 자, 그러면, 그러면 하도를 만약 천명으로 해석하면 이러한 역사적 사례가 중국에서는 있었나? 엄청나게 많았죠. 중국에서는 계속 하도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것으로 이해하지 않고 천명을 받거나 천명을 새롭게 혁신하거나 하는 내용으로 늘상 하도를 얘기해요. 하도와 낙서를 천명구수의 상징으로 보는 것은 중국사에서 왕조를 바꾸거나 동일한 왕조에서 반역을 통해 왕권을 차지하려 할 때 줄곧 부명으로 사용되어 왔다.